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희?
강희입니다. 이번엔 간암에 대해 알아볼까요? 국내에서 매년 10,000명 정도 간암으로 사망합니다. 간암은 우리나라 40대 50대 남자의 주 사망원인으로 이는 암으로 인한 전체 사망원인 중 폐암, 위암에 이어 세 번째로 큽니다.
우리나라에서 간암의 발생이 높은 이유는 B형과 C형 간염의 바이러스의 감염이 흔하기 때문입니다. 간암의 경우 조기 진단이 된 경우에는 완치가 가능하지만 증상이 나타나는 시기에는 대부분 진행된 상태이므로 예방과 함께 조기에 발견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암은 무엇일까요? 사람의 몸은 작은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상적인 세포들은 일정한 방식으로 자라고 또 소멸하여 적당한 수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세포들이 정상보다 계속 자라나고 증식하게 되는데 이러한 상태를 종양이라고 하죠. 종양이 주변 조직이나 다른 장기로 퍼지지 않고 한 곳에 국한될 때 양성 종양이라고 부르며 이와 반대로 주변 조직이나 다른 장기로 퍼지는 경우를 악성 종양, 즉 암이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간암이라고 함은 간의 세포에서 발생한 암을 말하며 의학적으로 간세포 암으로 부릅니다.
간암은 왜 생기나요?
우리나라의 경우 만성 B형 간염과 만성 C형 간염이 간암 발생의 중요한 이유입니다. 만성 간염 환자의 경우 바이러스 자체가 원인으로 간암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대개 간염이 진행되어 간경변증이 된 후 간암이 발생하게 됩니다. 간경변증이란 간세포가 지속적으로 파괴되어 없어진 자리를 흉터처럼 딱딱한 조직이 메꾸게 돼서 나타나는 상태로 이전에 정상적인 간으로는 돌아갈 수 없는 굳은 간을 말합니다. 그 외 간암의 원인으로는 알코올성 만성 간질환, 부패된 땅콩이나 옥수수 등에 피는 곰팡이에 존재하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발암물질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 알코올은 특히 만성 C형 간염 환자에게서 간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간암 환자의 약 70%가 만성 B형 간염 환자이며 약 15%가 만성 C형 간염 환자입니다. 또한 간암 환자의 80에서 90%가 간경변을 동반하고 있으므로 이러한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 특히 간암에 관심을 갖고 대처해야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험 인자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간암으로 발현하기까지는 수년에서 수십 년의 기간이 걸리므로 위험 요인이 있는 사람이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다면 간암을 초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간암에 걸리면 어떻게 되나요?
대부분의 암이 그렇듯이 간암의 초기에는 다른 암과 같이 증상이 거의 없으며 서서히 발생됩니다. 따라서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간암이 많이 진행된 상태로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간암은 대부분이 처음부터 만성 간염이나 간경변 환자에게서 생기므로 진단을 하기 어려운데 증상이 이미 가지고 있던 간질환의 악화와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우상복부의 통증과 함께 체중 감소, 피로감, 식욕부진, 복부 팽만감, 황달, 발열 등이 있습니다. 우상복부의 통증은 갑자기 움직이거나 특정 자세를 취할 때 심해질 수 있으며 드물게 우측 어깨 부위에 간으로부터 전해진 통증인 방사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비교적 증상이 없던 간경변 환자가 지속적인 오른쪽 윗배 통증이 발생하거나 환자 스스로 복부에 덩어리가 만져진 경우 간암을 의심해 봐야 하겠습니다.
간암은 어떻게 진단하나요?
간 종양을 진단하기 위한 영상 진단법으로 복부 초음파, 전산화 단층 촬영, 자기 공명 영상 검사 등이 있으며 혈액 검사법으로는 알파태아 단백이라는 수치를 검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기 진단에 사용되는 복부 초음파 검사의 경우 검사자에 따라 아주 작은 크기의 간암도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예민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정기적인 검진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아 여전히 간암이 진행된 상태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산화 단층 촬영과 자기공명 영상 검사의 경우 더 작은 암도 발견할 수 있으며 암의 진행 정도를 파악하고 치료 결과를 판정할 수 있으므로 꼭 필요한 검사법입니다. 간암의 경우 다른 암에 비해 조직검사를 덜 사용하는데 이는 알파태아 단백이라는 훌륭한 종양표지자 검사와 전산화 단층 촬영과 같은 영상 진단법이 있기 때문에 조직검사를 하지 않고도 간암으로 확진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간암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간암은 치료 방법으로는 크게 외과적 수술요법, 경동맥 화학색전술, 그리고 국소적 치료법으로 알코올 주입법과 고주파열 치료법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결국은 외과적 절제만이 유일한 완치법입니다. 간은 다른 장기와 달리 재생력이 있어 정상인의 경우 약 80%의 간을 절제해도 남은 간이 재생하여 기능을 회복합니다. 하지만 간암은 정상간에서 생기는 경우는 매우 드물며 대부분의 경우 간경변증으로 진행된 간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이는 완전히 절제 수술을 한 후에도 간경변과 B형 간염 등의 인자가 남아있으면 나머지 간에서 새로운 간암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수술 후에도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간 이식은 초기 단계의 간암이면서 간 기능이 나쁜 경우에 주로 시도되는 방법으로 간 절제술이 어려운 환자에게 좋은 치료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경동맥 화학색전술은 대퇴부 동맥에 가는 관을 삽입하여 간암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동맥을 찾아 항암제를 투여하고 혈관을 막아 암 조직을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치료법입니다. 국소적인 치료술로 알코올 주입법은 초음파를 보면서 암 조직에 바늘을 삽입하고 알코올을 주입하여 암세포를 파괴시키는 방법이며, 고주파열 치료법도 같은 방법으로 전극침을 삽입하고 고주파로 암세포를 파괴시키는 방법입니다. 그 외 경우에 따라 항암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간암을 치료하는 과정에 있어서 간에 좋은 음식을 찾아 먹는 것은 치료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으며 특정 약초나 식물을 복용하는 것은 오히려 치료를 방해하게 됩니다. 따라서 식습관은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고 신선한 야채, 과일을 적절히 먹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간암의 치료 도중에는 술, 담배를 피해야겠습니다.
간암은 어떻게 예방하나요?
예방이 간암을 이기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우리나라 간암의 대부분은 B형 간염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므로 이것이 몸에 들어오기 전에 B형 간염 백신을 맞아 방어 항체를 만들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B형 간염 바이러스를 가진 산모에서 태어나는 아기도 출생 시에 면역 글로불린과 예방 백신을 모두 맞으면 상당수에서 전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에 의한 간경변도 간암의 주요한 원인이므로 적절한 음주 습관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간암은 발생 초기에는 진행 속도가 매우 느리므로 검진을 통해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검진은 조기에 암을 찾아 진행을 막기 위해 꼭 필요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권고하는 간암 검진은 남자는 30세, 여자는 40세 이상이면서 B형 또는 C형 간염 바이러스에 의한 만성 간질환 환자, 간경변 환자 및 기타 간암 발생 위험군의 위험인자를 가진 경우 6개월 간격으로 알파 태아단백 검사와 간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laughs> 취한다. <laughs> 건강한 생활 습관? <laughs> 술을 많이 드셨네요. 지나친 음주는 간에 좋지 않습니다. 올바른 생활 습관이 건강한 생활을 약속합니다.